허그미 팀장이십니다. 총괄 팀장이 허지은님이시고요. 자, 이번에 건강원에서 개 사체가 6구에서 7구 정도 나왔고 당일날 살아있는 개를 도축을 한 사실이 있는데 그러한 전반적인 불법 도축이라든지 개고기 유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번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불법 도축을 하시는 분도 분명히 문제예요.
네.
유통하시는 분도 문제고. 근데 저는 이게 근본적인 원인은 찾는 사람이 있어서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진짜 예전에 보릿고개 시절에 먹을 게 없어서 내 키우던 개 잡아먹고 옆집 개 잡아먹고 하던 시절이 지났잖아요. 이제는.
그렇죠.
먹을 게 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몸보신을 하시고 싶으면 정말 제약회사에서 약도 잘 만들어내고 또 그 외에도 보양식들이 얼마나 많은데 하필이면 사람하고 같이 살아가는 반려동물을 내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못하잖아요.
그렇죠.
제발 좀 안 찾았으면 좋겠어요. 개를 식용으로 안 찾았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그 눈을 보고 저걸 잡아먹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게 인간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그날 당일 제보 받으시고 충격이 많으셨겠어요.
순간 멘붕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팀장님이 그렇게 글을 올리고 단톡에서 난리가 났지. 난 다음에 이제 그 팀장님한테 개인적으로 전화가 왔어요.
네.
와서 이제 팀장님이 직접 보신 게 아니고 지인분이 다급하게 울면서 전화가 왔다 해서 저도 순간 너무 당황했어요. 이런 일을 처음 겪어봤고, 뭐 아시겠지만 저희 허그미는 그런 곳을 막 구조하거나 이렇게 동행처럼 이렇게 좀 액티브하게 움직이는 단체가 아니고 좀 조용히 이렇게 하는 단체라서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운영진단 톡에 바로 올리고 통화하고 이제 제보하신 분이랑 통화하고 나서 드는 생각은 우리는 관할은 무조건 시축산과니까 시축산과에 먼저 전화를 했고 주무관님하고 그 다음은 이제 경찰서에 신고를 했고요.
네. 네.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길 것에 대비해서. 그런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좀 액티브하게 움직이는 동행 대표님과 팀장님한테 이제 번갈아가면서 전화를 했고, 근데 또 다행히 빨리 와주셔가지고 우리가 만약에 움직였으면 훨씬 더 시간이 많이 지체가 됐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빨리 와주셔서 갈 수 있었고, 또 경찰도 빨리 좀 출동을 해주셨고, 시 주무관님도 두 번째 통화할 때는 깜짝 놀라시더라고.
네.
아직도 먹고 있다, 아직도 유통을 하고 있다는 사실에 담당 축산과를 담당하고 계시지만 굉장히 놀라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 무엇보다도 제 생각에 이번에는 조금 동행도 그렇고 발빠르게 대처해 주셔서 좀 당황했던 마음이 나중에는 많이 좀 수그러들었어요. 좀 침착하게 잘 대처가 된 것 같고, 또 제일 놀랬던 거는 저는 지금 사실은 이 전단을 주고 배포를 하면서도 이 사진을 한 번도 못 봤거든요.
네.
근데 <laughs> 박지원 팀장이 거기 가서 아이들 사체 이렇게 막 하는 거 보고 와, 저 정도 깡은 있어야 되는구나 이 생각은 했어요. 솔직하게. 아, 그래야 동물보호단체를 운영을 하는구나. 저는 마음이 너무 약해가지고 아마 쳐다도 못 봤을 것 같은데 좀 이번에 많이 놀라기도 하고, 네, 또 대처가 잘 된 것 같아서 감사하기도 해요.
네. 이 친구가 조금만 더 저희가 더 빨리 움직였으면 살아서 만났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 제보 사진에 당시 살아있던 그 친구 이제 죽어서 만나게 돼서 좀 마음이 굉장히 아팠습니다.
그 일이 막 있고 저희가 단톡이랑 인스타에 공개를 했잖아요. 이 내용을 했는데 정말 너무 놀랍게 최초 제보해 주신 분이 DM을 하셨어요.
네, 네, 어,
저희 인스타로. 그래서 이렇게 빨리 대처해 주시고 이렇게 수습해 주실 줄 몰랐다고 본인이 그 장면을 보고 도축을 하려는 장면을 보고 빨리 신고를 시에 했는데 나와서 경고 조치만 했잖아요.
음, 네, 네,
최초에는 그분이 너무 이제 강력하게 항의를 하셔가지고 그러고 나서 아, 어떡하지 하면서 이제 저희 단체 제보를 재차하고 돌아서는데 아이 울음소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분은 본인이 이거를 매뉴얼을 좀 알고 있었으면 이 아이를 좀 살릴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마음을 인스타에 장문으로 저한테 DM을 보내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본인 때문인 것 같아서 본인이 못 살린 것 같아서 이제 너무 가슴, 부모님하고 같이 봤는데 너무 가슴이 아프다.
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수습이 되고 유령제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그것만으로도 조금 마음의 짐을 덜어놓은 것 같다. 이렇게 DM이 왔었어요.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놀라기도 하고 힘들었지만 대처는 잘 된 것 같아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안 일어나게 하면 되잖아요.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 안 하고 드시는 분이 없게 만들면 되니까.
네. 맞아. 소비가 없으면 공급도 없어질 테니까 저희가 앞으로 이런 캠페인들을 열심히 해서 이제 점점 그 문화가 사라지게끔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제보 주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봉곡동에는 지금 버젓이 팔고 계신 분이 계시고 서부시장에 되게 유명한 집이 있다고 개인적으로 DM을 주신 분도 계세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곳에서는 뭐 워낙 많이 잡고 많이 유통하기로 유명하시다 이렇게 제보가 와서 뭐 할 수만 있다면 아까 언급드린 동행하고 저희 허금이하고 또 사단법인 김천사 사천소재 김천사도 함께 하신다고 하시고 도사모에서도 당연히 진주시 법인이니까 함께 해주신다고 하셔서 이런 거를 좀 종식시킬 수 있게 법인들과 단체들이 좀 같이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